매트리스를 아는 사람들의 선택, 베스트슬립 매트리스를 소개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슬림형 매트리스, 베스트슬립 SM 시리즈입니다. SM 시리즈는 일반 매트리스보다 높이가 낮게 제작된 모델로 기존에 사용하던 매트리스 위에 올려 쿠션감을 보완할 수도 있고 손님을 위한 여분의 매트리스로 구비해 놓으셔도 좋은 제품인데요. 또한 어린 자녀나 연세가 많으신 어른들을 위한 낙상 방지용 침대, 층간소음을 막아주는 놀이용 매트로도 활용 가능한 무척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SM 시리즈는 특히 낮은 매트리스가 들어가도록 제작된 이 층 침대에 최적화된 모델인데요. 벙커형 이 층 침대와 세트로 판매되고 있는 매트리스는 대부분 품질과 내구성이 떨어지는 저가 제품인 경우가 많은데, SM 시리즈는 프리미엄급 매트리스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사양으로 풍성한 쿠션감과 안정적인 지지력을 선사합니다. 베스트슬립 SM 시리즈 전 제품은 상면과 하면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양면 매트리스입니다. 상면은 부드럽고 포근한 감촉의 원단으로 제작되어 푹신한 쿠션감을, 하면은 지지력이 있는 느낌의 탄탄한 쿠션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면 커버는 청량감이 느껴지는 원단으로 제작되어 여름에도 시원하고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선호하는 쿠션감이나 계절의 변화에 따라 뒤집어서 사용할 수 있어 하나의 매트리스로 두 가지 느낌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또한 측면은 견고한 옥스퍼드 원단으로 마감되어 습기와 오염, 외부 압력으로부터 매트리스를 지켜주고요. 하단의 사면에는 매트리스에 쉽게 고정할 수 있도록 고무밴드를 장착하여 밀림 현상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SM 시리즈는 에스엠 투부터 에스엠 파이브까지 총 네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네 가지 제품의 가장 큰 차이는 높이와 내장재에 있습니다. 영문명 뒤에 숫자가 올라갈수록 레이어가 추가되어 높이가 더 높아지고 품질도 향상됩니다. 네 개 제품의 사양을 상세하게 비교해드리면 바로 이렇습니다. 상위 모델로 갈수록 좀 더 포근해지고 몸을 받쳐주는 쿠션감의 깊이도 깊어지죠. 에스엠 투는 약 팔 센티미터의 높이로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사용하시기 좋은 가장 기본형의 슬림 매트리스인데요. 상면 커버는 벨벳과 같은 감촉의 벨로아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을 선사하고, 그 아래에는 고밀도의 와이제트 폼이 탑재되어 하중을 고르게 분산시켜줍니다.
에스엠 쓰리는 약 십 센티미터의 높이로 에스엠 투보다는 레이어가 한층 더 추가되어 좀 더 포근한 쿠션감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와이제트폼의 체압 분산력이 뛰어난 엔엑스폼이 추가로 구성되어 배기거나 결리는 느낌 없이 신체를 편안하게 받쳐줍니다. 또한 유칼립투스 나무에서 추출한 자연 친화적인 소재 텐셀 원단으로 만들어진 커버는 부드럽고 통기성이 좋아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에스엠 포부터는 지지력이 강력한 독립 스프링이 장착되어 옆 사람의 뒤척임에도 흔들림이 없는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전 제품 모두 품질과 가성비가 뛰어나지만 만약 예산이 되신다면 보다 풍성한 쿠션감의 에스엠 포나 에스엠 파이브를 선택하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에스엠 포는 십사 센티미터의 높이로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된 엠제트폼과 저탄성 고밀도의 엔엑스폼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는데요. 상면 커버는 보들보들한 느낌의 디엠에스케이 원단이 사용되어 기분 좋은 터치감을 제공합니다. 가장 사양이 좋은 에스엠 파이브는 무려 십육 센티미터의 높이로 동가격대 토퍼 제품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두툼한 두께를 가지고 있는데요. 에스엠 포에 탑재된 엠제트폼과 엔엑스폼에 높은 밀도와 내구성을 자랑하는 이에프폼이 추가로 탑재되어 더욱 깊이 있고 풍성한 쿠션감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베스트슬립 SM 시리즈는 모델별로 측면의 컬러가 다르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에스엠 투는 블루, 에스엠 쓰리는 그레이, 에스엠 포는 브라운, 그리고 에스엠 파이브는 네이비로 모델별로 색상이 다른 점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품의 품질 보증기간은 일 년 무상, 십 년 유상으로 긴 보증기간을 가진 만큼 에이에스에 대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개 제품 모두 가격 대비 월등히 높은 수준의 품질을 가지고 있지만 만약 SM 시리즈보다 좀 더 사양이 좋은 제품을 찾으신다면 브랜드리스 모피어스 토퍼나 녹턴 토퍼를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슬림형 매트리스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는 베스트슬립 SM 시리즈였습니다.